저는 요즘 와서 부쩍 드는 생각이 뭐냐면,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 주식시장의 하락, 이 급락은 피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더 우려하고 더 염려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보통의 사람들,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자산의 비중의 전체의 한 60%, 70%, 혹은 그 이상이 부동산이죠. 가지고 있는 빌라나 아파트가 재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데 집값이 20%, 30% 하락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빚이 없고 순전히 자기 자본으로 집을 온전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집값이 떨어져도 그런 충격이 직접적으로 오지 않습니다. 제일 문제는 집값의 상당 부분을, 집값의 30%든 50%든 60%든 대출을 내고 있는 사람들은 되게 힘들어지죠. 집값이 하락하면 하락한 것만큼 감안해서 은행에서 이 감정 가격을 재산정해서 대출 금액의 일부를 상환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면요, 갑자기 5천만 원, 1억, 2억을 은행에 갚아야 되는 일이 발생해요. 근데 보통의 사람들이 1억, 2억을 통장에 잔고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잘 없죠. 그러다 보면 이제 되게 머리 아픈 일이 벌어진다라는 겁니다. 심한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집이 경매 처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채권자가 그들의 이제 입맛대로 이제 집을 뺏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이런 우려스러운 상황들이 앞으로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강남에 아파트 가격이 40억이다, 50억이다, 정신 나간 얘기들 되게 많이 했습니다. 반포의 30평대 아파트가 40억이다. 좋은 지역인 건 분명히 맞는데 가격이 너무 많이 높이 형성되어 있는 게 사실이죠. 그러면요, 집값이 10억만 떨어져도 30억만 돼도 휘청거립니다. 10억, 15억, 20억 떨어지면요, 30%, 40%, 50% 떨어지면 이 많은 이제 문제들이 이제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터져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서울의 아파트 분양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분양받는 사람들은 없고, 그러면 이제 건설사 시행사 무너질 수밖에 없고요. 이 무리하게 빚내 가지고 집을 산 사람들은요, 집값 떨어지면 그로 인한 충격을 고스란히 다 떠안아야 되고, 여차하면 신용불량자, 채무불이행자 상태로 이 월급 차압당하고 이 인생이 그냥 길거리로 나앉는 경우가 생기는 게 그냥 흔한 일이 돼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 2011년, 13년, 15년 왜 아파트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세 단지에서 분신자살하고 뛰어내리고 난리가 났겠습니까? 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저기 영종도에 3억짜리 아파트 분양했는데 갑자기 2억으로 줄어들었어요. 집값이. 3억 분양하는데 1억 가지고 평생 모은 사람들이 2억 대출 받아가지고 아파트를 샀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자기가 모은 1억이 그냥 눈 녹듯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게다가 그 아파트에 그러면 전세금이라도 3억이 시세니까 한 2억 5천이나 한 2억 7, 8천에 전세를 넣을 수 있냐? 말도 안 되는 얘기죠. 3억짜리 분양가 3억짜리가 이제 집값이 2억으로 1억이 떨어졌는데 전세를 어떻게 그렇게 받습니까? 못 받죠? 그래도 1억 7, 8천이라도 전세를 좀 집어넣고 나머지 한 2, 3천만 원은 좀 또 다른 데 융통해 보려고 했더니 웬걸 건설사에서 시행사에서 그 3억짜리 아파트 집값 2억으로 줄어들었는데 전세를 8천만 원 1억에 내버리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3억에 집을 자기 돈 1억으로 2억으로 대출받아 산 사람들이 전세 집어넣으려고 했더니 전세도 안 나오는 거예요. 전세도 1억밖에 안 되니까 1억이 펑크 나는 거예요. 궁지에 몰리니까 무슨 일을 벌립니까? 예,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오도 가도 못하니까. 그런 무서운 일들이 앞으로 재현이 안 된다고 누가 장담합니까? 똑같이 발생합니다. 금액은 그때보다 훨씬 더 크고요. 그때는 3억짜리 아파트 있지만 지금은요, 7억, 8억, 10억짜리 아파트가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저 외곽에는. 예, 강남이나 아니면 저 강북 이쪽은요, 7억, 8억이 아니죠. 10억, 12억, 15억이에요. 미치는 거죠. 분양가 15억이라고 분양받았는데 집값이 만약에 10억 되고 12억 되면요, 그냥 4억, 5억이 날아가면 제정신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10억짜리 아파트 분양받는다고 대출을 10억 냈는데 집값이 10억으로 내려가면요, 이 사람 또한 극단적인 선택을 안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앞으로 이제 싸그리 이제 사방에서 다 터지는 겁니다. 집값이 10억짜리가 5억 되는 일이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주변에서 피가 낭자하게 뛰어내려서 대가리가 깨지고 박살나고 분신자살해가지고 온몸이 다 타들어가는 이 숯덩이가 되는 그런 일들이 주변에서 벌어져야 집값이 10억에서 5억으로 내려가더라는 겁니다. 5억으로 내려가야 된다라고 이 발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만큼 무서운 일이 있어야 벌어지고 난 이후에 집값이 내려간다라는 겁니다. 누가 10억짜리 집을 8억에 9억에 팔고 싶겠습니까? 되려 더 받고 싶어 하는 게 사람의 마음이죠. 근데 어쩔 수 없게 10억짜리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5억에도 4억에도 내놔야 되는 상황에 내몰리는 사람도 어떤 사람들입니까? 급전이 필요한 사람, 궁지에 몰리는 사람들인 거죠. 노트북을 200만 원 주고 샀는데 급처한다고 중고나라에서 100만 원에 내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겠냐고요. 당장 오늘 낼 그 돈 없으면 길거리로 나앉게 되는, 전기가 끊기고 가스가 끊기는 지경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 헐값에 내놓고 파는 거죠. 부동산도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앞으로 너무 많이 벌어질 것이다. 주변에서. 그러니 어떻게 살아야 된다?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된다. 함부로 부동산에 투기해가지고 빚내가지고 까불고 부자 될 거란 생각 자체를 버려야 된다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영끌하면 뭐 된다? 죽는다. 영끌하면 뒤진다라고 생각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세상 살아가는 거 쉽지 않습니다. 무섭습니다. 정말 각오하고 또 각오하고 이 생존의 문제다라고 얘기할 때 그냥 살아남는다라는 걸 되게 쉽게 생각하는 놈들이 많은데, 전쟁통에 살아남는 놈도 어떤 놈들입니까? 야비하고 치열하고 치졸하고 도망다니고 눈치 보고 두드려 맞아도 결정적인 순간에 요리조리 피할 줄 아는 사람, 동물적인 감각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들이 살아남죠. 살아남아야 나중에 이등병이 상병되고 상사되고 중령되고 대령되고 장군 되는 거죠. 뒤져버리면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전쟁에서 지면요 끝장이죠. 영화에서나 돌격 앞으로 나를 따르라, 제일 앞에 나와서 총 쏘고 하다가 총알받이 되면 뒤지면 사람들이 기억해 줍니까? 기억 안 해줍니다. 자산시장에서도요 이 엄청난 생존 경쟁뿐만 아니라 이 살아남기 위한 이 발버둥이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부터 2025년부터 28, 9년까지 4, 5년간 집값 하락밖에 없다. 부동산, 주식, 자산시장의 거품이 다 걷힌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런 무서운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현금 확보해야 되고 자리 지켜야 되고 현금 흐름을 계속 만들어내야 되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또 강해질 각오해야 됩니다. 그거 말고는 답이 없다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지금의 시국에 함부로 빚내고 돈 벌었다고 까불어대는 놈들 다 지옥으로 끌려갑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빚을 무서워하고 정말 분수를 지키며 사는 거 말고 답이 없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무리하게 영끌해서 집을 산 사람들이 대거 죽어나가는 걸 너무 많이 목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겠습니다. 이상입니다.